네, 안녕하세요. 메가 공무원 국어 이유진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출제기조 전환, 어떤 과목이 가장 걱정이 되시나요? 국어인가요? 자, 그럼 국어 과목 저와 함께 백일기도로 대비하시면 열심히만 하시면 됩니다. 두려워하실 필요도 없고요. 예, 공부를 하면 할수록 단단해져가는 실력이 느껴지실 것이고, 그 다음에 내 약점은 어딘지 확연히 보일 것이고, 그래서 아, 이렇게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안정감이 들 거예요. 원래 수험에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네, 바로 내 안에 있는 불안감입니다. 이 불안감을 깨끗하게 지워줄 모의고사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적을 만드는 시간 백일기도 모의고사 OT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 백일기도 모의고사는요, 모의고사 누적 응시 기록이 총 사십팔만 오천육백오십이 건에 달하고요. 그 다음에 공무원 교재 전체에서, 전 과목에서요, 주간 일 위, 총 이십일 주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당당히 공개하는 성적 상승. 자, 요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컨텐츠 쓰면 이렇게 된다. 몇 점의 차이가 난다. 이게 몇 명의 기록이 아니라, 그리고 뭐 단 하나의 교실의 기록이 아니라, 이 백일기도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백일기도 모의고사를 보고 메가 공무원의 성적 입력을 하신 몇 천 명의 기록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막 함부로 어 이래요 라고 하면 광고법에 걸려요. 자, 그래서 당당하게 공개하는 모의고사의 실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국가직 구 급은 자, 백기즈 평균이 응시생 평균에 비해 무려 칠 점 팔 점 높았고, 공부 시간이 더 있었죠? 그럼 백일기도 막 복습했을 지방직 무려 팔 점 육 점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백일기도 하기 전후에 성적 차이가 아니고요, 응시생 평균과 백일기도를 공부한 친구들의 평균의 차이예요. 그럼 이 중에 백일기도로 합격한 사람들의 점수는 또 얼마나 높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럼 우리 합격자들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주변에 혹시 작년 합격자가 있으신가요? 그럼 백일기도 모의고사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아마 백일기도 모의고사만 하신 분은 없을지 몰라도 백일기도 모의고사를 안 하신 분은 없을 겁니다. 자, 합격자들이 이렇게 말하네요. 자, 국어 백 점 나왔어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에 대한 확신이 부족했는데 유진쌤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하니까 되네요. 멘탈 클리닉도 아침에 깨려고 시작을 했는데 점점 더 마음의 평화를 주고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펜터치! 이렇게 제 수업을 쭉 들어오던 학생이 아닌데도 뭐라고 그러냐면, 다른 선생님 커리큘럼을 타다가 제 걸 들어도 모의고사를 따라가면서 저와 방법론을 일치시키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사고 과정을 맞춰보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시험장에 가기 전에는 제가 되는 거죠. 저를 복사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국어 풀 때만큼은 이유진이 되어서, 예, 그래서 백 점 맞아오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저 멘탈도 약하고 자존감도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불안했는데 선생님의 강의나 문제를 보면서 확신을 얻을 수 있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자, 백일기도의 장점을 세 가지로 요약해 주셨네요. 첫째, 국어의 감각을 매일 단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신의 객관적인 국어 실력을 파악할 수 있고요. 셋째, 펜터치 전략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 그리고 뭐 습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반엔 어렵고 힘들지라도 갈수록 적응이 되고, 그리고 끝 무렵에 다다를 때쯤에는 국어 문제들이 정말 쉬워 보일 거예요 라고 합격자가 여러분들께 전하고 있어요. 자, 이 외에도 제 카페나 그리고 또 메가공무원에 가면 수많은 네, 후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출제기조 전환 국어. 그러면 백일기도 제작 시스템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릴게요. 자, 강사인 저와 전문 출제진이 직접 제작하고 그리고 합격자들이 검토하여 검증한 압도적인 컨텐츠. 제가 수능에서는 인강은 안 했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전문적으로 이비에스 변형 출제 문제들 그리고 이비에스 검토를 맡아왔던 것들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수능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제 교재 하나를 안 거치신 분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굉장히 오래된 출제 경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행시 합격 출신의 제작팀과 함께 출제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유진 연구실의 전공자 연구진이 출제된 문제, 이 일 차 문제를 저희, 저와 함께 이렇게 쫙 다시 풀어보면서 난도라든가 그리고 어떤 밸런스 조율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칠 급, 구 급 합격자들이 베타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조율과 마지막 검수를 거쳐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확하고 우수한 문항, 그리고 psat과 엔씨에스와 신경향들이 듬뿍 담긴 모의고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나에게 맞는 모의고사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냥 다 똑같은 모의고사, 그냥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푸셨나요? 저는 다양한 난도의 모의고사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기승전결, 무려 네 단계죠. 백 회니까요. 자, 그래서 기승전결의 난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고추 모양의 요 그림 보이시나요? 예, 이게 매운맛이야. 그래서 참고 기준으로 제가 인사혁신처에서 공개한 예시문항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사혁신처에서 두 번의 이제 예시평가를 공개를 했죠. 이때 많은 분들이 일 차 예시평가가 좀 더 어렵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일 차 예시평가가 세 개, 그 다음에 이 차 예시평가가 두 개예요. 매운맛. 자, 그러면 기승전결 순서대로 가볼게요. 자, 먼저 기. 기는 이 차 예시평가의 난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매운맛 두 개. 자, 그 다음에 승. 이거는 이 점 오.
이 점 오라서 일 차 예시평가와 이 차 예시평가의 사이의 난도를 보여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전! 전은요, 이게 일 차 예시평가보다 조금 더 어렵게 진짜 불국어가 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삼 점 오의 매운맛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결, 삼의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승전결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나는 팔십오 점 정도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기승으로 충분하고요. 어, 무슨 소리야. 국어는 구십 점 넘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기승전결을 다 보시거나 아니면 전결 같은 부분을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백 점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전 꼭 하세요. 왜냐하면 시험장 가면 긴장해요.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긴장하지 않고 풀었을 때보다 좀 난도가 있는 문제를 풀어주셔야 그래야 시험장에서 문제가 편안히 풀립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난도로 대비를 해놨어요. 자, 그러면 기의 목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기봉투의 목적은 인사혁신처가 공개한 일, 이 차 예시 문제와 출제 유형과 발문까지 일치시켜놨어요. 그래서 일 차 예시평가는 사 쪽이었고 이 차 예시평가는 오 쪽이었죠. 그래서 빡빡한 사 쪽과 좀 헐렁했던 오 쪽을 똑같이 구현해서 섞어두었어요. 자, 그 다음에 독해사고력 중심으로 달라진 그 기조 아래 본인의 현재 약점을 진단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신유형에 대해서 바른 접근 방식을 수업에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승이에요. 자주 출제되는 이론과 유형을 다뤄서 안정적인 실력을 완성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인사혁신처 예시문제에 공개된 유형의 스펙트럼을 확장해서 훈련합니다. 자, 그리고 모의고사 학습 단계의 안정적인 적응을 고려하여 여기까지만 하셔도 팔십오 점은, 팔십오 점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맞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전, 오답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추론 유형을 많이 담았어요. 자, 그리고 신유형 문제를 당황하지 않게 풀, 풀 수 있게 이렇게 유도를 했고, 그 다음에 난도에 영향받지 않고 고득점할 수 있도록 모든 경험, 인사혁신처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미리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을 맞고 싶다면 기승전결의 전을 놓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결. 결은 실전에서 느낄 긴장을 고려해서 실전과 가장 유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 그리고 체감 난도는 시즌 원과 투의 중간 정도로 느껴지겠지만, 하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기승전을 밟았을 때 결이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만약에 결을 바로 들어간다 그러면 매운맛 삼 단계로 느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 단계를 쌓았다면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국어를 이십삼 분 혹은 이십오 분 내에 완벽히 풀어낼 수 있도록 훈련하는데 여기 최적화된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승전결로 이루어진 백일기도 모의고사에 대해서 콘텐츠는 어떻게 제공되는지 말씀드릴게요.
합격을 위해서 수험생이 합격할 수 있도록 백일기도 모의고사는 교재만 열심히 만든 게 아닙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강의도 아주 훌륭한 강의를 만들어서 제공하겠지만 앞뒤로 그 외에 콘텐츠가 붙어 있습니다. 자, 먼저 스스로 약점을 찾을 수 있도록 모의고사 성적 분석 서비스가 붙는데요. 단순히 뭐, 어, 상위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평균은 이렇더라를 넘어서 문항별로 정답률과 선지별 선택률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나의 누적 기록을 통해서, 어, 영역별로 문제의 분류가 있고요. 대분류, 중분류 이렇게 소분류 나눠져 있는데 내가 어떤 영역이 약한지 대분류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영역을 파고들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겠죠? 자, 게다가 성적 분석 시스템에 뭐까지 들어가 있냐면 유사유형 검색 시스템이 있어요. 자, 메가공무원의 자랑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번 회차에 어, 배열을 틀렸네? 해서 배열을 유사유형 검색 시스템 몇 회 몇 번 나 오늘 이번 호 틀렸어 라고 입력을 하면 자, 이전의 회차에서 몇 번을 복습하면 되는지 다 알려줍니다. 아, 나 이번에 psat형 빈칸 문제를 틀렸어. 다 알려드려요. 아, 나 이거 삼 단 논법 논리추론 틀렸어. 다 알려드려요. 예, 그래서 몇 번을 다시 보면 되는지 복습 가이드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해설. 여러분, 정답, 오답 해설 빡빡하게. 그래서 전체 선지 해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독학도 사실은 무리 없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가지고 독학할 수도 있는데 저는 수업에서 뭘 할까요? 이건 저는 말하는 해설지가 아니에요. 전략 수업이죠. 어떻게 풀어야 한 번에 정답에 도달하는가? 무의미한 생각과 무의미한 사고 단계는 무엇인가? 그리고 매력적 오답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은 무엇인가? 지문을 처리하는 과정, 어떻게 펜터치를 남길 것이며 어떤 의미 없는 행동은 하지 않을 것인가? 네, 이런 것들을 전략 수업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래도 안 돼? 그러면 안 되면 될 때까지 올해 새로 시작하는 국조기 상담소. 바로 제가 이제 주간마다 여러분들의 일주일의 고민을 받아서 그래서 토요일마다 토요일 아침 국조기 상담소를 라이브로 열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이제 그 주간에 백일기도 모의고사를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문제와 거기서 파생된 고민, 그리고 그런 문제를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토요일 날 하이라이트로 다시 한번 상담을 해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저 이 문제 이렇게 틀렸어요 라고 해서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라이브에서 어, 익명으로 여러분들의 문풀 과정을 띄워가지고 아, 이분 이런 문제가 있네요 하면서 중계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보고 아, 나도 그런데 하면서 꿀잼 수업 할 수 있을 거예요. 외롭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메가공무원 모의고사 채점 분석 서비스, 회차별 성적 통계, 문항별 정답률 선택률, 영역별 나의 약점 누적 기록, 내 약점 문제에 대한 유사유형 검색 시스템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유진 선생님과 유튜브 컨텐츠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 미라클 모닝입니다.
자, 아침에 멘탈 클리닉, 그 다음에 타이머 다 같이 문제를 풀 거예요. 국어는 아침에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매일 아침 우리가 일곱 시 이십 분에 멘탈 클리닉을 하고 일곱 시 반부터 이십오 분에 타이머를 켜고 문제를 풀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메가공무원 유료 강의실에서 이제 강좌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미라클 모닝은 무료입니다. 독학자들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전략 수업은 메가공무원에서 강좌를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엄청 할인한대요. 네. 자, 그래서 미라클 모닝은 제 채널에서 진행이 돼요, 올해. 그래서 미라클 모닝 그리고 타이머 진행하신 뒤에 메가공무원에서 인강 들어주시고 성적 분석 서비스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라클 모닝에서 문제 풀었잖아요. 그러면 그 영상에 댓글로 아, 몇 번 참 어렵네요. 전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런 것들을 남기는 거죠. 그러면 제가 그거를 토요일 날 국조기 상담소 주간 핫토픽 펜터치 교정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서 교정해 드리는 거예요. 사전 질문을 받는 거죠. 제 채널에서 아침에 사전 질문을 받아서 메가공무원 유튜브 채널에서 토요일에 국조기 상담소를 진행해요. 아시겠죠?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 요 영상 밑에 댓글로 질문을 해주셔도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앞에서도 뒤에서도 여러분들의 실력이 물샐 틈 없도록 제가 방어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군이 되어서 든든하게 싸워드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같이 읽고 우리 수업에서 만나도록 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글귀이고 그리고 백일기도 모의고사 오티 때마다 읽어드리는 글입니다. 일의 완성까지 기다리는 인내를 가져라. 니체. 재능이나 기량을 충분히 갖추고 있어도 일을 완성시킬 수 없는 사람이 있다. 그는 시간을 믿고 완성을 기다리지 못한다. 자, 자신이 손만 대면 무슨 일이든 완성된다고 믿는다. 그 때문에 언제나 어정쩡한 결과로 끝나버린다. 업무 수행에 있어서도 작품 제작에서도 차분히 힘쓰는 것이 중요하다. 성급히 대처한다고 해서 보다 빨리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일을 완성하는 데에는 재능과 기량보다도 시간에 의한 숙성을 믿으며 끊임없이 걸어가는 인내의 기질이 결정적인 역할을 맡는다. 이건 저는 매일 읽는 글귀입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매일 이 글을 읽어줘요. 여러분, 제가 깨발랄 스타일이지만 이렇게 깨발랄하고 막 tension up돼 있고, 그치? 막 어떨 때 보면 막 푼수 같고, 푼수야. <laughs> 나 푼수 맞아. 에 근데 백 회의 모의고사를 매년 제공하고 펑크 없고 결, 결강 없고, 그쵸? 여러분들한테 백 회의 모의고사를 약속하고 제공을 못한 적도 없고 오타 오류 거의 없고, 그쵸? 저 생각보다 굉장히 성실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의 자신감과 자존감은 거기서 나와요. 저는 어, born to be 재능을 가진 엄청난 탤런트 인간 아니에요. 저는 정말 노력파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적어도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 주변에서는 미련 곰탱이같이 일하는 사람으로 불려요. 저는 진짜 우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만약에 저는 제가 이렇게 우직하게 노력을 안 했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 네. 앞으로도 갈 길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인내와 노력을 쉬지 않을 것입니다. 올해도 백 일을 제대로 그리고 정확하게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멋진 콘텐츠로 완성시킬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네, 그럼 여러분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기적을 만드는 백 일을 보내시고 합격을 거머쥐시기 바랍니다.